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9절에서 5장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4장 19절에서 5장 12절, 구약성경 414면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4장 19절에서 5장 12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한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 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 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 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자, 귀한 믿음의 지체들 바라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신나시지요?
신나십니까? 오늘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신의 영광을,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도구화하던 이스라엘의 결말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전쟁에서 대패를 당하게 되죠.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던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는 결국 전쟁터에서 죽임을 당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할례받지 않은 이방 족속에게 빼앗기게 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에 대제사장 엘리는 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18절 본문 읽지 않았지만 18절에 보면 엘리의 죽음을 이야기하면서 엘리가 죽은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고 무거웠기 때문이라. 어떻게 뒤로 넘어지기만 했는데 죽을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죠. 엘리의 나이가 연로하고 쇠약해서 쉽게 몸을 가누지 못하였고 그의 몸 역시 상당히 비대했기 때문에 쉽게 움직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비대한이라는 단어는 카베드라는 무겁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파생된 명사가 영광이라는 뜻을 가진 카보드라는 단어입니다. 성경 저자는 엘리의 죽음의 이유를 구체적으로 기술하면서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사무엘상 2장 30절에서 하나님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엘리는 하나님을 멸시하며 범죄하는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욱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결국 자녀들을 향한 삐뚤어진 사랑은 하나님 존중이 아니라 자기 존중과 자기 사랑에서 비롯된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자기 자신에게로 돌리고 자기 사랑으로 살찌운 비대함 때문에 엘리는 그 무게에 깔려서 목이 부러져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죠. 이제 카메라 앵글은 비느하스의 집으로 옮겨갑니다. 임신하고 있던 비느하스의 아내는 남편과 시아버지가 죽은 소식을 듣고 충격으로 아이를 조산하게 됩니다. 새로운 생명을 출산했지만 여인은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죽어가고 있습니다. 20절입니다. 죽어갈 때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가정의 새 생명의 탄생만큼 큰 기쁨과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그런데 비느하스의 아내에게는 그것이 전혀 기쁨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았다는 기쁜 소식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그것을 생각하거나 마음에 두지도 않았답니다. 새 생명의 탄생이 왜 어미에게 그 어떤 기쁨과 만족도 줄 수 없었습니까? 21절 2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한순간에 남편과 시아버지가 죽었습니다. 기뻐할 수 없죠. 하지만 새 생명의 탄생이 일말의 희망과 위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런 도움도 될 수 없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인생은 세상 그 무엇을 가져도 만족을 누릴 수 없고 결핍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가치는 소유에서 오지 않습니다. 은행의 잔고, 아파트의 넓은 평수, 높은 연봉, 높은 직급, 성공한 자녀들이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들어준 것이 아니죠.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세상의 소리들 아닙니까? 명품을 두르고 있으면 가치가 올라가는 것처럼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마치 자신의 인격과 가치를 대변하는 것인 양 착각하게 만들죠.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 그것들이 우리의 인생의 깊은 갈망을 해결해 주던가요? 변하지 않는 만족을 주던가요? 금세 사라져버리는 안개들과 같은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인생의 참 만족은 어디서 올까요? 무엇이 우리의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듭니까? 구약시대 때 사람이 손으로 지은 텐트가 거룩한 성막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출애굽기 29장 43절 보겠습니다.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 것이라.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사람이 손으로 만든 텐트가 거룩한 성막으로 바뀔 수 있었던 것입니다. 초라한 텐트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니까 그곳이 세상 어떤 곳과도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한 장소가 된 것처럼 세상이 보기에 초라해 보이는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가진 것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의 임재만 있으면 그 인생은 가장 가치 있고 가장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나 세상적으로 다 갖추고 다 가졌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놓치면 제일 초라하고 제일 불쌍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 때부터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우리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은 우리를 공동체로 만들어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살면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출애굽기 26장 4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거하시려고, 그들과 함께 하시려고 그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셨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결혼의 언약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막을 짓는 이야기가 출애굽기 25장부터 40장에 걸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긴 분량을 성막에 대해 기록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신 목적이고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신랑 하나님은 성막에 신방을 차리고 사랑하는 신부 이스라엘을 그곳에서 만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막 안에 언약궤를 두게 하시고 지성소에서 그 백성들과 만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시며 궁극적으로 이루기 원하신 뜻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왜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왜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의 몸을 입으셨습니까? 왜 연약하고 상처받기 쉬우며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까? 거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놓인 성막에 임할 때처럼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장막을 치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그 백성을 만나시듯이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 안에 영원히 살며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가슴에 손을 얹을까요? 나는 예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사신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3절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누구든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한 사람이 대단한 교회사적 업적을 이루었다고 할지라도, 교회가 아무리 많은 사람을 모았다고 할지라도, 웅장하고 화려한 건물을 짓고 수많은 사역을 감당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시면 그곳에 구원은 없습니다. 성도들이 자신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이라는 그 사실을 인식하고 세상 가운데로 들어가서 성전이 되고 하는 일마다 예배라는 인식을 가지지 않고 살면 그곳에는 구원도 없고 영생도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과 영생은 바로 오늘 여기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성령님과 더불어 날마다 누리는 살아있는 관계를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빠진 인생을 그 무엇으로 채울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 무엇으로 대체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한 사람의 인생을 하나님을 빼놓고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빠지면 아무런 가치도 아무런 소망도 발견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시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새로운 생명을 생산하고서도 산모가 비통한 심정으로 이가봇을 외친 것이 너무나 아이러니한 것처럼 보이지만 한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이만큼 정확하게 묘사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이가봇, 영광이 없다. 영광이 어디 있는가라는 뜻이죠. 21절 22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비느하스의 아내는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영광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비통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왜 전쟁에서 무참하게 패배했습니까? 왜 엘리의 가정이 이토록 무참하게 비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까? 언약궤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재 때문입니다. 언약궤가 있을 때도 그랬고 빼앗긴 지금에도 그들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철저히 멸시하는 그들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떠나 유랑길에 오르신 것입니다. 온 가족이 죽었습니다. 고아가 된 아이 이가봇, 자신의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이 아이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이가봇, 영광이 떠났다. 영광이 도대체 어디 있는가?
자신을 지켜주고 보호해줄 가족도 떠났고 이스라엘의 왕이요 참 보호자이신 하나님도 떠나서 자취를 감춰버린 비참하고 처참한 현실을 이 아이는 어떻게 견뎌내야 할까요? 사실 이 아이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의 심정도 별반 다를 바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 아이의 처지가 바로 하나님께 버려진 바 된 자신들의 처지였기 때문입니다. 이가봇을 볼 때마다, 이가봇하고 아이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들은 얼마나 가슴을 쳐야 했을까요? 하나님을 놓치고 하나님을 멸시했던 자신들의 죄악을 깨달으며 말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채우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없으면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군요. 하나님은 우리의 욕망을 채우시는 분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분이신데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했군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버린 것이었군요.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놓치고 황폐해져 버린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고쳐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이면 충분하오니 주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이것이 그들의 기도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이방 족속 블레셋에게 빼앗기도록 허락하시고 자신을 수치와 멸시의 자리로 밀어넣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영광을 철저히 숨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악을 고치시고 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버려진 것 같고 그들은 다 끝나버린 인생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놀라운 반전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블레셋은 전리품으로 언약궤를 취하여서 아스돗의 다곤 신상 앞에 가져다 놓습니다. 오늘 본문 5장 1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법궤를 다곤 신전 안에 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신 다곤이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이기고 정복했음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곤 신상이 쓰러져서 언약궤 앞에 그 얼굴이 납작 엎드려져 있는 것이죠. 마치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라고 인정하듯이 말입니다. 그뿐입니까? 쓰러진 다곤 신상을 다시 일으켜서 분명 언약궤 옆에 세워두었는데 다음날 또다시 엎드러져 있을 뿐만 아니라 목과 두 손목까지 잘려서 문지방에 나뒹굴고 있습니다.
불과 이틀 전만 해도 다곤이 승리자인 것처럼 보였지만, 그래서 기세 등등했지만, 다곤은 여호와 앞에서 아무런 능력도 없고 사람이 손으로 만든 우상일 뿐임을 하나님은 친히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곤을 치신 하나님은 이제 다곤의 백성들을 치십니다. 6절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아멘. 블레셋 사람들은 그제서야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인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이 자신들과 자신들이 섬기는 신 다곤을 치고 계시다는 것을 인정한 것이죠. 그들은 이제 자신들에게 위협이 되는 언약궤를 처리하기 위해서 대책을 강구합니다. 결국 언약궤는 아스돗에서 이제 가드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에그론으로 또 옮겨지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손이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니 법궤가 들어가는 도시마다 재앙이 임합니다. 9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재앙을 만난 블레셋 사람들은 더 이상 다곤 신에게 호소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 앞에 다곤의 무능함이 확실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결국 하나님께 대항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여호와의 궤를 본래의 자리로 돌려보내기로 결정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엄중하다라는 단어는 영광이라는 단어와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의 엄중함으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니까 블레셋은 그 영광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언약궤를 본래의 자리로 되돌리기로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사람이 취할 수도 없고 인위적으로 회복시킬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서 스스로 지키실 뿐만 아니라 스스로 나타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8장 11절입니다. 나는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언약궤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면하고 버리신 사건이 아닙니다. 백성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친히 담당하시기 위해서 조롱과 수치의 자리로 나아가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적진 한가운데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원수들이 의지하고 자랑하던 다곤을 짓밟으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이겼다고 의기양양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소하고 손가락질하는 원수들의 조롱을 일순간에 잠잠케 하시죠. 그리고 원수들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반전의 사건, 이 반전의 스토리를 보면서 여러분 무엇을 떠올리고 계십니까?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시고 멸시와 모욕을 담당하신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가득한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영원토록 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인생 살게 하시려고 죽음의 영 사단이 벌린 그 입속으로 친히 걸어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우리의 모든 죄와 수치와 절망을 끌어안고 사망의 권세 안으로 들어가셨습니까? 사단의 심장부 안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반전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죄와 죽음으로 자녀들을 절망케 만들고 두려움으로 죄의 종노릇하게 만드는 사단의 숨통을 완전히 끊어버리시려고 절망과 두려움과 공포로 왕노릇하고 있는 죽음의 권세를 밟아 누르시고 부활하심으로 완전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영원토록 머물게 하시려고 우리 주님께서 그 치욕을 짊어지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이런 대가를 지불하셨습니까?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담을 만한 그릇이 됩니까? 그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인생에 채우기 위해 우리가 한 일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죠. 하나님께서 다 하셨죠. 더럽고 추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거하시려고 하나님은 아들의 생명까지도 내어놓으셨습니다. 하늘의 하늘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담은 가치 있는 인생이 우리가 되었는데 우리는 그 사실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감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엘리의 가정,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영광의 위대하심을 모르니 하나님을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도구로 전락시켰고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했고 결국 그 비둔함에 깔려서 인생을 마감하게 된 것 아닙니까?
블레셋이 끝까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결국 하나님의 엄중한 영광이 그들을 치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나에게 어떠한 의미인지 깨달아 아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것만 같고 홀로 내팽겨졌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렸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이가봇과 같은 현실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왜 사랑하는 백성들로부터 감추시는 것일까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시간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영적인 배고픔과 갈망을 느끼게 하시는 의도는 분명합니다. 세상을 향한 갈망은 끊어지고 하나님 한 분만 갈망하게 만드시기 위해서죠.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죠. 그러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임하셔서 새롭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주의 백성들이 더욱더 기대하고 꿈꾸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비어있고 말라있고 채워지지 않는 갈증으로 가득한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더 정결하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더욱더 충만한 영광으로 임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거룩해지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부르짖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될 것이에요. 교회가 거룩해지면 하나님의 영광은 세상 가운데 더욱더 강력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손가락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땅에 짓밟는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혹시나 우리 안에 숨겨진 죄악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우리가 가로채고 있거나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것들이 있다면 아프지만 다 드러나게 하시고 낮추시고 본래의 자리로 되돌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구미강동교회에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들이 있다면 모두 제자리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로 충만해지면 하나님의 영광은 세상 가운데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분명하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이면 족하오니 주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미강동교회가 여호와의 영광으로 충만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 시간 시간마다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여서 우리의 갈망은 끊어지고 세상을 향한 마음은 끊어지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갈망하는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